안녕하십니까. 내신비수 정현철입니다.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이제 촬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 이제 시험이 가까워오다 보니 선생님 마음이 많이 급해졌어. 빨리 알려줘야 되겠다 이런 것, 내용들이 자꾸 보여서요. 어쨌든 시험이 나오거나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면 어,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이라도 꼭 전달 부탁합니다. 자, 공역과 치역이 같은 함수, 이번 시간에는 공역과 치역이 같은 함수의 경우의 수라는 어, 제목을 한번 붙여봤는데, 이번 시험이 그, 저런, 그렇죠. 저기 함수도 시험 범위에 들어가고 경우의 수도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음, 그런 시험이란 말이야. 그래서 출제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해서 한번 정리해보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일 단계는 일단 뭐 쉬운 문제부터 출발을 했어요. 쉬운 문제부터 출발해서 세 문제 정도를 여러분한테 선보일 텐데, 맨 마지막 문제는 이제 어, 수능에서 출제됐던 기출문제를 변형한 그런 문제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할 겁니다. 되겠죠? 자, 먼저 배경 지식이 먼저 있어야 되겠습니다. 뭐냐면 공역과 치역, 함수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합니까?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하고, 그죠? 이 x집합을 뭐라고 불러? 그렇지. 정의역, 이렇게 이제 부르는 거지, 그지? y를 뭐라고 불러? 공역, 이렇게 이제 부르게 되는 거지, 그지? 그렇게 이제 부르게 되죠. 공역이라는 것의 의미는 뭐가 됩니까? 그렇죠. y값들의 모임. y값들이라는 건 뭐냐면 함수값이 될 수 있는, 될 가능성이 있는 어, 값들의 모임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생각해 주시면 되, 어, 되겠습니다. 그러면 치역과 공역의 차이는 뭐예요? 치역은 뭐야? 실제로, 그지? 실제로 선택받은 y값. 그러니까 실제 함수값들의 모임을 얘기하는 거죠. 자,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자, 에프엑스 이렇게 이제 표현을 갖다 해보는 거죠. 이것을 갖다 뭐라 그러는 거야? 함수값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예요. 함수값들을 모아놓은 집합이다 라는 거고, 대입했던 x값은 어디서 왔다? 정의역에서 온 숫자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함수값들의 모임이다. 이런 거예요. 그럼 공역하고 치역이 같니? 선택을 받은 놈들과 그렇지 못한 놈들이 있겠지, 그지? 그게 다 모여있는 게 공역. 실제 발생했던 함수값들만 모은 게 뭐야? 치역, 이렇게 부르는 거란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문제에서는 어떤 표현을 만나게 될까? 바로 이런 표현들을 만나게 되는데, 눈 뜨고 구배해간다 뭐 이런 표현이 있어. 분명히 설명을 들었는데 이 표현을 갖다 보게 되면 어떤 느낌입니까? Y집합이 얘다 뭐 이런 느낌 들지 않아요? Y집합이 얘다. Y집합을 설명한 것처럼. 근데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이거 지금 무슨 얘기라는 거야? Y하고 이 집합 같은 집합이 아니지. 얘는 뭐야? 방금 얘기했던 공역이 되는 거고, 이건 무슨 얘기야? 치역이 되는 거야. 그게 원래 같아? 아니라고 아까 대답했잖아. 그지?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뭐가 된 거야? 특별하게 같아요라는 표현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어떤 일들이 발생하는지 어, 이야기해달라 이런 얘기죠. 어떤 차이인지 대충 느낌이 오십니까? 그렇지. 바로 그 느낌을 살려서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쉬운 문제부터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X집합의 원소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X집합의 원소가 일부터 육까지 여섯 개의 원소를 갖고 있는 집합이 있고요. 그 다음에 Y집합은 일, 이, 두 개의 원소만 있는 상태가 되죠. 공역과 치역이 같은 일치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해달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얘 선생님이 이제 어떻게 접근할 거냐면 어, 전체 함수의 개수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지? 전체의 함수의 개수에서 어떤 걸 빼주겠어? 제외시켜 줄 거야. 공역과 치역이 같지 않은 함수의 개수를 빼주겠다, 이런 얘기죠. 연습 많이 했을 테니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전체 함수의 개수는 몇 가지가 되겠어? 이에 여섯 제곱. 왜? 얘네들이 그지? 어, 일 또는 이로 갈 것이니까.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둘, 둘, 둘 이렇게 이제 가는 거지, 그지? 그렇게 간단 말이야. 그런데 얘네들한테 골고루 와라고 했을 때, 그지? 얘네들 말을 듣나? 안 듣지. 다 일로만 가고 일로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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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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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만 갈 수도 있는 거, 그지? 얼마나 빼줘야 돼? 그지? 몰려가기 시도됐던 어, 원소의 개수를, 아, 집합의 개수를, 음, 대응의 개수를 빼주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죠. 쉽죠? 여기까지 괜찮을 거예요, 그지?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원소가 살짝 늘어났을 뿐인데 문제가 갑자기 난이도가 바뀝니다. 보세요. 자, 두 번째는 뭐가, 뭐가 달라졌어요? 일 번 문제하고 Y집합, 공역에 있는 원소의 개수가 조금 달라졌네요. 이번에는 세 개입니다. 두 가지 풀이를 갖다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 풀이는 뭐가 될 것이냐면 앞에 했던 문제하고 비슷하게 진행을 할 거예요. 이것을 전문 용어로 포함배제라는 어, 용어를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자, 볼게요. 전체 함수의 개수가 합시다. 원소가 한 개가 늘어났지만 전체 함수의 개수는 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몇 세, 몇 제곱이야? 얼마? 그렇지. 삼에 육 제곱 이렇게 처리하는 거 맞습니다. 자, 거기서 이제 빼줄 거예요. 어떤 걸 빼줄까? 아까는 몰려가기만 빼줬으면 됐, 됐단 말이에요. 그지? 일로만 가는 거, 이로만 가는 거, 몰려주는, 몰려가는 것만 빼면 됐었는데 이번에는 문제가 좀 다르더라. 몰려가는 방식이 다양해졌지? 그렇지. 어떤 케이스가 있어? 두 개의 원소로만 몰려가는 케이스가 있겠고, 그죠? 그 다음에 앞에서 했던 것처럼 한 개의 원소에 몰려가는 케이스도 있겠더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두 개의 원소로 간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세 개 중에서 어디로 몰려갈지 두 군데로만 가. 반대로 얘기할 것 같으면 뭐가 될 거냐면 이곳으로는 가지 마. 뭐야? 삼으로 가지 마. 일, 이로만 가. 그냥 이로 가지 마. 일, 삼으로만 가. 일로 가지 마. 이, 삼으로만 가. 그래서 몇 가지 케이스가 있을 거냐면 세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물론 대응되는 원소의 개수를 갖다가 결정해준다. 삼 씨 이라고 표현해도 돼요. 자, 그렇다면 만약에 일, 이로만 가겠다라고 이제 결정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얘네들한테 일, 삼으로 가지 말고 일, 이로만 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어떻게 세주면 되겠어? 이에 여섯 제곱 이렇게 세주면 된다, 이런 얘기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한 개의 원소로 가는 방법수가 이제 세 가지가 될 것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무엇이냐면 이것을 더해서 빼줘야 될 것 같은데 실제로 어떻게 될 거냐면 뺍니다.
빼게 돼요. 왜 이런 일이 발생하냐면 잘 보세요. 일하고 이로만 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일하고 아 이하고 삼으로만 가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랬을 때 지금 이가 중복되고 있는 거 보입니까? 여기도 이가 들어가 있고 이쪽에도 지금 이가 들어가 있지. 이가 몇 번 세졌냐면 두 번 세졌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아까 일, 이로 골고루 가 라고 얘기했을 때 두 가지를 이의 여섯 제곱 계산했잖아요. 그죠? 거기 안에 어떤 것도 있어. 일이라는 원소에로만 간 거, 그 다음 이의 이라는 원소, 원소로만 간 경우의 수가 들어가 있죠. 말 안 듣고 그냥 몰려가는 거 했잖아. 그지? 그거 똑같아. 이, 삼으로만 가 했을 때도 마찬가지야. 이로 우르르 몰려가, 삼으로 우르르 몰려가. 그것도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경우의 수에는, 여기 경우의 수에는 이로 몰려가기가 몇 번 계산됐다? 몇 번? 그렇지. 두 번 계산됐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한 개의 원소로 대응되는 방법이 여기 몇 번씩? 두 번씩 계산됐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몇 번을 갖다 빼준다? 한 번 빼주셔야 되겠다 이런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조금 복잡하죠. 포함 배제라는 그런 거예요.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갖다 셀 때 원소 에이비씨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더한다면 어떻게 해? 두 원소의 교집합을 갖다 빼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줘? 세 개의 원, 세 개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다시 한번 더해주게 되지, 그지? 그런 계산이야. 더하고 빼고. 이런 것이 이제 어렵지 않다면 이렇게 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두 번째 방법은 어떻게, 어떻게 제시를 갖다 해드릴 거냐면 분할 분배라는 방법을 제시해 드립니다. 분할 분배라는 것은 이 상황을 어떻게 읽어낼 거냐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섯 명의 학생이 있었고 걔네들이 지금 세 대의 자동차에 골고루 나누어 탈 것이다. 그 방법들을 계산해보자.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섯 명의 학생을 먼저 자동차에 타기 위한 세 개의 조로 구성을 한 후에 그 다음에 차량을 선택하여 차량을 선택해서 탑승시키는 방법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면 먼저 해주셔야 될 것이 뭐냐면, 자, 인원수 구성을 먼저 해주셔야 되겠어요. 여섯 명을 어떻게 구성을 할 거냐면 적은 인원 기준으로 갑니다. 한 명, 한 명, 네 명 이렇게 진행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한 명을 제외한, 그지? 아, 두 명, 두 명, 두 명으로 이제 할 수도 있겠죠. 포함 배제의 계산 방법은 좀 약간 복잡하기 때문에 만약에 조금 힘들다라고 하게 되면 앞에 방법으로 하시고, 그다음에 배웠던 기억이 있는 학생들은, 그지? 아, 기억이 안 나게 되면 선생님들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셔야 돼. 자, 간다. 한 명, 한 명, 한 명, 아, 한 명, 한 명, 네 명으로 이제 먼저 뽑는 방법은 뭐냐면 여섯 명 중에서 한 명을 뽑아. 뭐냐면, 야, 혼자 탈 사람 너. 이렇게. 자, 몇 명 남았어? 지금 다섯 명 남았지. 자, 또 혼자 탈 사람 너. 됐지. 나머지 네 명 같이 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잘 생각해보자. 너 따로 타고 너 따로 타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지? 근데 여기서 A, B라는 사람을 이렇게 순서대로 뽑았을 때하고 B, A라는 사람을 뽑았을 때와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보면 조의 인원 구성, 구성의 인원, 어, 모양이 똑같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이 한 명 한 명 있지, 그지? 요게 인원수가 똑같기 때문에 그것이 지금 순서에 따라서 다른 경우수로 계산됐지만 실제로는 어, 인원 구성, 어, 그 구조가 같을 수 있겠다라고 해서 어, 이렇게 이제 나눠줘요. 인원수로. 요것도 마찬가지야. 밑에 삼 번 같은 게 더 신경 쓰이지, 그지? 봐봐. 여섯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 너네 둘이 같은 조야. 네 명 중에 두 명 뽑아. 너네 둘도 같은 조. 그 다음에 두 명 중에 두 명 뽑을 거야. 너희 두 명 같은 조. 됐잖아. 근데 여기서 뭐야? 마찬가지로 둘, 둘, 둘 똑같지? 똑같지? 그지? 둘, 둘, 둘. 세 개 조가 구분이 안 돼요 라고 해서 삼 팩토리얼로 나눠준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괜찮겠습니까? 물론 인원수가 다를 때는 어떻게 되겠어? 그냥 바로 계산하는 거예요. 여섯 명 중에 하나. 이거 구별이 다 되는 거지. 인원수가 다르니까 어, 조가 어, 각각의 경우마다 다 다른 경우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다. 됐죠? 이렇게 해서 어, 조를 갖다 구성해 놓은 상태야. 그 다음에 세 대의 자동차, 일 번 차를 탈 건지 이 번 차를 탈 건지 삼 번 차를 탈 건지 어디를 탈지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다라고 해서 처리, 마무리 처리해 주시면 되겠다. 이런 이 결과가 어떻다? 같다라는 거지. 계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해되겠죠? 자, 이렇게 만약에 원소가 세 개 정도까지 왔을 때도 이렇게 될 건데 만약에 네 개가 있으면 아, 이거 출제가 되면 좀 굉장히 난해한, 난처한 상황이 펼쳐지겠는데 그때는 이 방법으로 풀기 너무 힘들죠. 두 개 원소, 세 개 원소, 한 개 원소 이렇게, 그지? 어려워. 그래서 아마 이 방법밖에 안 될 거란 말이에요. 그지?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어, 시, 세, 어, 실제로는 생각해 주시면 되겠다. 두 가지 방법 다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그러면 이제 기출문제는 어떻게 나왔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한번 천천히 읽어보세요. X가 주어졌고 Y가 주어졌고 Z가 주어져서 함수 F하고 Z가 만들어졌어. 함수 F는 무슨 함수래? 그렇지, 일 대일 함수. 그 다음에 H 함수가 어떤 함수래? 그렇지, 요 표현 잘 봐야 된다. 요 표현, 요 표현 선생님 얘기했는데 요 표현 만족하는 함수 에프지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상황을 먼저, 대응 상황을 먼저 저, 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X집합은 뭐가 될 거냐면 일, 이, 삼 이렇게 주어진 상황이고요. Y집합은 뭐가 되겠어? 일, 이, 삼, 사. Z집합은 영, 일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대응되는 게 F, 여기 대응되는 게 이제 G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 얘기하는 H 함수는 어떤 함수입니까? H 함수는 그죠? X를 정의역으로 하고 Z를 공역으로 하는, 그지? 그런 함수를 우리가 H 함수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H 함수라고 얘기할 거야. 근데 문제를 갖다 보니까 이 표현 뭐야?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공역과 그지? 무엇이? 치역이 같은, 같게 되는 그런 어, 함수 F하고 G, 그런 함수로 만들어낼 수 있는 에프지의 순서쌍수를 구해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에프엑스가 지금 대응되는 모양이 뭐야? 일 대일 함수가 돼야 된다 이런, 이런 표현 나왔지, 그지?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세 개의 원소가 여기에 세 개의 원소를 뽑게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일, 이, 삼으로 갔다라고 쳐봅시다.
자, 주목하셔야 될 것은 일, 이, 삼이 뽑는 그 원소 중에, 그지? 어, 대응되는 원소값하고 배제된 원소값 있지, 그지? 여기 사라는 값에 이제 주목을 해주셔야 돼요. 나중에 요 놈이 바로 키맨이 돼요. 그죠? 가장 중요한 열쇠를 갖고 있는 원소입니다. 어찌됐든 요, 요겁니다. 지금 문제 자체는 뭐냐면 H 함수는요, 여기서 출발한 일, 이, 삼에서 출발했던 요 값들이, 함수값들이 도달했을 때 어디까지? Z까지 도달했을 때 영, 일에 골고루 대응이 돼줘야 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림이 이해됩니까? 일, 이, 삼에서 누가 대응될지 모르겠지만 하나씩 대응이 돼주고 그 대응됐던 값들이 뭐가 되는가? 영하고 일로 골고루 대응이 돼줘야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자, 경우의 수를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 대일 대응이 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뭐가 되겠어? 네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괜찮겠습니까? 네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이렇게 이제 구성을 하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일, 이, 삼이 대응됐다라고 했을 때, 자, 일, 이, 삼이 이제 여기다 대응되는 모양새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을 일에 대응, 일에 들어왔다. 어떤 원소가 왔는지 벌써 여기서 결정이 됐어. 어쨌든 일이 대응될 수 있는 방법수가 몇 가지가 되겠어? 영 또는 일로 가야 되니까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되는 거지. 이의 몇 제곱? 세 제곱. 그런데 어떻게 돼야 된다라고 했어? 골고루, 골고루, 일, 영하고 일로 골고루. 자, 뭘 갖다 빼줘야 돼? 얼마? 그지? 음, 두 가지를 빼준단 말이야. 몰려가기 두 가지 방법을 빼주게 되겠다. 이런 얘기죠. 괜찮겠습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것이 바로 함수 f의 그 경우의 수를 만들 수 있는 방법수가 되겠고, 이게 바로 g를 만들 수 있는 방법수가 될 텐데, 근데 생각해봅시다. 뭔가 아까 열쇠를 쥐고 있는 원소가 있다라고 했죠. 그죠? 배제됐던 놈. 이미 얘네들은 뭐가 되겠어? 일, 이, 삼으로 다 어, 들어간 상태가 되기 때문에 사는 어디로 가도 된다? 영으로 가도 되고 어디로 가도 된다? 일로 가도 상관이 없겠죠. 요 놈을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이 원소가 대응이 돼줘야 g라는 함수가 정의가 되는 거예요. 지금 어, g 함수 입장에서 봤을 때 y를 뭐라고 불러? 정의역이라고 부르잖아. 그치? 정의역 중에서 대응이 안 된 원소가 있으면 함수가 아닌 거야. 맞죠? 그래서 여기서 대응됐지 않았던 사라는 원소도 어쨌든 대응이 돼줘야 되기 때문에 곱하기 이로 이렇게 처리될 수 있어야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결론은 어떻게 되겠어? 이거 순서쌍수니까 이제 곱해서 마무리 처리해 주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죠. 전체 그림이 보이게 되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숫자가 많이 커지고 상황 자체가 이해가 어려워요. 기호도 자체도 많이 힘들, 어, 그죠? 어렵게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죠? 그죠? 다시 한번 문제 정리합니다. 자, 문제 보시게 되면 X에서 F 함수하고 G 함수에 H 함수가 이제 주어져 있는데 합성함수 H가 뭐가 된다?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여기서 출발했던 모든 원소가 영, 일로 대응이 돼줘야 되겠다, 그지? 그런 구성으로 해서 함수의 순서쌍을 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험지 얼마 안 남았는데 조금만 힘내시고요, 그죠? 좋은 결과가 있을 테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지? 좋은 결과가 있을 테니까 자신, 자기 스스로 믿고, 그죠? 최선을 끝까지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